오늘 명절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입니다. 요한복음 우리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가정에서 함께 봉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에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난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1917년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러시아에서 볼셰비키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 혁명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숙청이 되어서 시베리아 강제 노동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곳곳의 수용소에서는 영하 3, 40도의 강추위에 끊임없이 강제 노동이 계속이 되었고 허기와 오한과 질병으로 사람들은 죽어나갔습니다. 그들에게 배급되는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고작 마른 빵 한 덩어리와 약간의 국물이 전부였었습니다. 그 중에 약 20여 명이 수감되어 있는 자그마한 감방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방에 있는 사람들도 다른 감방에 있는 사람들과 다름없이 빵과 국물이 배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빵과 국물이, 스프가 배급이 될 때면 더 이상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짐승처럼 변하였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이 받으려고 아귀다툼을 벌이고 주먹질이 오고 갔습니다. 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포악하게 변화가 되었고 아귀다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힘이 없거나 병이 들어 있었던 사람들은 빵 한 조각을 얻어먹을 수가 없었고 스프 한 모금 얻어먹을 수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 병든 사람과 약한 사람들은 먹지 못해서 또 죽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감방 인원이 점차 점차 줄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수용소 안에 있으면서도 여러 달 동안 한 사람도 죽지 않는 이상한 감방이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 방도요, 처음에는 다른 감방들처럼 지옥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감방 안에는요, 반동분자로 몰려 수감된 러시아의 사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이 사제는 빵과 국물을 받으면 자기가 먹지 아니하고 옆 사람에게 건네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 와중에서 자기가 먹지 않고 옆 사람에게 줄 수 있다는 말인가? 자기 먹어도 모자란데 어떻게 옆 사람에게 줄 수 있다는 말인가? 그뿐이 아니었었습니다. 추운 야외에 나가서 노동을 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안아주었습니다. 언 손을 문질러주고 언발을 문질러 주면서 녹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읽어 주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날마다 동이 트기 전에 이 말씀을 읽어 주었습니다. 이 사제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망가졌던 그들의 인간성이 회복이 되고 그 방에서 서서히 소리 없는 혁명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그 혁명은 사랑의 혁명이었던 것입니다. 사랑의 혁명이 그 감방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은 빵을 받으면 자신의 입에 넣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에게 건네주게 되었고, 수프를 받으면, 국물을 받으면 자기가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방에 있는 모든 사람이 빵과 스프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그 방에서는 싸우는 일도 없어졌고요. 음식을 쏟는 낭비도 없어졌고요. 굶주린 일도 없어졌습니다. 그 방 안에서는 사랑의 배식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연약한 자에게 먼저 빵을 떼어주고 자신의 국물을 먼저 건네주었습니다. 그러자 한 사람도 죽어나가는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방이었지만 그 방은 기적의 방이 되었고 사랑의 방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도 죽어나가지 않는 생명의 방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조건과 환경이 다 똑같았어요. 다른 방들과 똑같았습니다. 벽 하나 사이를 두고 있었지만은 그 방은 천국이 되었고 생명의 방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떤 것도 사랑보다 더 고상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세상의 모든 것을 완성하는 마침표와 같은 것입니다. 사랑이 빠지면 모든 것은 미완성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사랑이 들어가면 모든 것은 완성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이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무의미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으면 모든 것에 의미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죠. 마리아 이야기입니다. 사랑 때문에 움직이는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아끼던 옥합을, 값비싼 옥합을 깨뜨렸어요. 그리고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생명 같은 머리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그녀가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녀가 그렇게 한 한 가지 동기가 있다면 바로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에 눈이 먼 여자가 마리아였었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사랑 때문에 향유를 쏟아부어도 조금도 아까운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그 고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부어드리는 그 순간 한없이 행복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께 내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으니 감사한다. 마리아는 오히려 감사했고요. 사랑하는 자가 얻는 행복이 마리아의 가슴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향유가 아닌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요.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사랑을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향유를 붓는다고 다 헌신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선물을 준다고 다 선물이 되는 것이 아닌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오직 사랑이기 때문에 주는 것만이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 없이 주는 것은요, 선물이 아니라 그것은 뇌물입니다. 대가를 요구하는 거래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랑 없이 주고받는 것은요, 부담되는 빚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으로 주고받을 수 있다면 빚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8절에 보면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했어요. 그러기에 값비싼 향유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자리에 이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였었습니다. 그는 향유를 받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을 텐데 왜 그렇게 하느냐고 마리아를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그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위함이 아니었고 그 돈을 자기가 갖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유다를 가리켜 도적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몰랐던 유다는 사랑으로 헌신한 마리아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요, 사랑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알기에 그 사랑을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향유보다 귀한 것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향유를 들고 나가려고 하지 말고 사랑을 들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면 족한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 하나면 족한 것입니다. 주님, 내가 사랑하기에 내가 이것을 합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기에 예배를 드리고 내가 새벽에 기도하고 주님 사랑하기에 내가 오늘을 살아갑니다. 이런 고백 하나면 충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요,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에 눈이 멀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에 눈이 멀으셔서요, 하늘 보좌 버리셨잖아요. 그 놀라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말구에 탄생하셨어요. 이 땅에 오셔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셨어요. 물과 피를 다 찢으셨어요. 자기 몸을 찢으셨어요. 응? 자기 몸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종교에 신이 인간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느 종교고요. 인간을 위해서 신이 희생하는 그런 종교는 여러분 없습니다. 그 신을 위해서 인간이 모두가 희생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외아들을 아낌없이 죽이셨어요. 그것도 십자가에서 끔찍하게 죽게 하셨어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요, 너무너무 사랑하시기에 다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여러분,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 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교회 생활 하십니까? 물론 천국 가야죠. 복 받아야죠. 어제 수예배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복 받는 것 하나님 절대로 나빠하지 않았어요. 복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천국도 가고 복도 받고 잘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리고 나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고 계시는 그 주님을 내가 사랑하기에 내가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내가 교회생활하고 내가 오늘 예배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무엇 때문에 어떤 동기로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어떤 동기로 세상을 살아가고 계시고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 일을 하고 계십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왜 그렇게 하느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사랑의 마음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 명절이잖아요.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유대인들에게 모든 명절, 유월절이나 오순절이나 장막절이나 다 감사하는 절기였었어요. 출애굽을 감사하고, 첫 곡식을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광야 생활에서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가 유대인들의 절기였었어요. 우리 설, 추석 이런 게 다 절기잖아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절기는요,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설 명절이 뭐예요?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이지 않습니까? 한 해를 인도하신 하나님, 또 한 해를 우리에게 축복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러게 오늘 설 명절을 지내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마음껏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와 함께해준 이웃들, 친지들, 가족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없잖아요. 더불어 살아가잖아요. 이웃과 더불어, 가족들과 더불어, 성도들과 더불어 살아가잖아요. 그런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감사하는 날이 설 명절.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사랑하고 섬기고 베푸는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베푸는 날이라는 거죠. 베푸는 날. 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그것은 내 곁에 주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웃들을 왜 주셨는 줄 아십니까? 사랑하라고 주신 거예요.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요, 둘이 아니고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군 줄 아십니까? 가족의 가족. 가족. 가장 가까운 이웃이 가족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가족 사랑하고, 섬기고, 여러분, 오늘 주변에 있는 분들, 섬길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마음껏 섬기세요. 마음껏 섬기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명절이 되고 나면 가족 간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친지 간의 관계가 소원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더 가까워져야 돼요. 왜? 사랑을 베풀고 나누기 때문에. 그런 날로 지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마리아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렇게 아깝지가 않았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이? 마리아에게 가장 소중했던 것이 향유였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베다니는 달동네였었어요. 부유한 동네가 아니었었어요. 가장 집안에 소중한 것이 향유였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의 발에 쏟았어요. 왜? 한 가지 주님을 사랑하기. 여러분, 이 마음 우리에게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있으십니까? 우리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 주옵소서. 사랑하는 마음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기에 이웃을 사랑, 가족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예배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기도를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그 소중한 것이 마리아는 아깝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사랑하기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주님 사랑하기에 내가 오늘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이 마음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시고 오늘 명절을 지내셔서 여러분 모두의 축복이 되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축복이 되고 또 그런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축복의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 몇 가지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교회가 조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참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 것이 뭐냐면 어제도 확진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교우들로 인하여서 접촉했던 주변에 있는 분들이 하나도 확진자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느껴져요. 느껴져요. 그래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더 이상 번져나가지 않고 여기서 멈추게 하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삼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 이런 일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흩어지지 않도록, 한 교우도 마음이 요동되지 않도록 오히려 한 마음이 되어서 이번 잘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선교적인 교회로 지역사회에 영향이 있는 교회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일로 인하여서 우리 지역사회에 손해를 끼치면 안 되잖아요. 지탄이 되면 안 되잖아요. 오히려 양일교회가 방역 잘했구나, 잘 지켰구나 칭찬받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전도의 문이 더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일반 확진자 한국에서 치료받으시는데 많이 좋으세요. 그리고 입원 확진자 가족들 증상이 없어요. 다행스러운 것이 잘 계십니다. 속히 치료되고 퇴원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꼭 좀 부탁을 드리고, 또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되잖아요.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 되잖아요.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백신이 나오든지 아니면 치료제가 나오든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이제 감사하고 사랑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마음껏 감사하고 사랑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여러분 가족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5분 정도 이런 기도 제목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한 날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이제 외부의 산문이 확진되는 바람에 교인들 모두가 조심스럽고 마음이 참 어려웠는데 한 가정 확진되고 그 다음에 확진이 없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더 이상 번져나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막아주옵소서, 막아주옵소서. 이것으로 인해서 성도들의 마음이 불안하고 조심스러웠는데 마음 불안하고 염려되는 것 가라앉게 하시고 우리 잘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격리되는 분, 하고 있는 분들, 확진되는 분들 없게 하시고 격리 기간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 가운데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들을 지키시고 가족들을 지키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일로 인하여서 지역사회에 나쁜 영향 끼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선한 영향 끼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아, 양일교회가 잘 대처했구나, 방역 철저히 했구나, 이런 소문이 나게 하셔서 오히려 전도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불신이 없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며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앞으로 지역사회를 아름답게 섬기는 아름다운 교회로 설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한 마음이 되어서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 되게 하옵소서. 뜻이 하나 되고 마음이 하나 되고 기도로 하나 되고 예배로 하나 되고 성령으로 하나 되게 도와주시어서 오히려 이번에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정말 성령이 묶어주시고 하나 되게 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다시금 새로운 교회, 다시금 새로 출발하는 교회, 다시금 한마음 되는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정말 화가 복이 되게 하시고 어렸던 것이 축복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병원에 치료받고 있는 1번 확진자 권사님 많이 치료되게 하셔서 우리 깨끗하게 하시고 기저질환까지 치료되게 도와주시며 마음 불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안정감을 찾고 잘 쉬게 하시고 잘 치료받게 하셔서 속히 퇴원하게 하옵소서. 이번 확진자와 그의 가족들 무증상인데 하나님 특별히 어린 것들을 아프지 않게 하시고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누릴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속히 우리 교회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당 예배, 대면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근본이 해결되어야 되겠습니다. 코로나 막아 주옵소서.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신이 나오든 치료약이 나오게 하셔서 속히 백성들의 마음이 안전하고 평화를 찾으며 일상의 삶으로 돌아오고 경제가 제대로 돌아오고 사회, 문화, 학교 모든 것이 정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막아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 하시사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안 되겠사오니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옵시기만을 주님 간절히 바라옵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오늘 설명절인데 우리 마음껏 축복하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가족들 축복하고 가족들 섬기며 친지들 섬기며 친지들 축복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행여나 이곳저곳으로 흩어지고 움직이는 교우들이 있으면 가는 길 편안하게 지켜주시고 오는 길 편안하게 돌아오게 하셔서 축복의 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주실 은혜 사모하고 기대하며 한 해를 시작하고 한 해를 출발합니다. 한 해가 복되고 아름답고 주님 사랑에 함께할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새롭게 선물로 주신 2021년 한 해가 한 날 한 날이 복되고 한 주 한 주가 아름답고 한 달 한 달이 정말 영광의 달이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낙구처럼 말구에 탄생하시고 우리를 위해 물과 피를 다 쏟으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사랑의 눈이 멀으신 분이신데 우리도 주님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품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하게 신앙생활하고 주님 사랑하게 예배생활하고 주님 사랑하게 기도하고 주님 사랑하게 이웃사랑하고 주님 사랑하게 오늘을 살아가며 주님 사랑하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봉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행동의 동기와 신앙의 동기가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막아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막아주어 여기서 종식되게 하옵소서. 한 명의 확진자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격리되어 있는 분들, 교육자들, 우리 성도님들 격리기간 잘 마치도록 도와주시고 지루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품어주시옵시며, 격리 끝날 때도 검사하게 될 텐데 모두가 음성이 나와 하나님 지키셨던 모습 우리 두 손들어 하나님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명절 마음껏 사랑하고 축복하며 가족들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 온 가족이 감사하는 한날 되게 하셔서 우리에게 축복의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명절이 기쁘고 행복해야 되는데 확진되어서 병원에 계시는 1번 또 2번 건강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마음 절대로 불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번 일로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님 불안한 것이 있었습니까? 평안함 주시고 건강 주시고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으로 살고 축복하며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한 날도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